얼마 전에 보험 유튜버의 얘기를 했었죠. 어떤 분이 또 그분의 주장에 대해서 물어보시는군요. 그분은 저랑 보험이라는 공통점이 있을 뿐 전혀 다른 영역에서 일하십니다. 저는 보상 쪽, 그분은 설계 쪽이죠. 그래서 생각도 판단 기준도 다 다릅니다. 근데 이번 주장은 제 입장에서는 생각도 못 해본 거라서 깜짝 놀랐습니다. 한번 같이 보실까요? 아, 근데 그 전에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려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시네요.
이거 좀 봐주세요. 이게 맞는 말인가요? 생명보험 사망과 손해보험 사망이 같다. 이게 맞는 말이에요? 부검에도 사망 원인이 불명이면 어떻게 해요? 돌연사도 그렇고요.
일단 보내주신 유튜브 링크를 검토해보았습니다.
손해보험 같은 경우는 상해사망과 질병사망으로 나누어서 보장을 하다보니까 자살이라든가 돌연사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보장은 못 받는다. 못 받아서 생명보험에 대한 보장의 범위가 넓다라고 하거든요. 그거 다 헛소리 하지 말라고 하세요. 그러면 지금은 자살을 제외한 나머지 것들은 사망보험금에 대한 보장의 범위가 똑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생명보험 설계사 애들은 돌연사를 보장하지 않는다. 왜? 사망의 원인을 알 수 없는 거는 보장을 안 해준다 그러는 거야. 생명은 해주고 손해는 안 해주고. 여러분 부검하잖아? 그거 다 나와요. 사인 불유에 의한 사망도 다 지급을 합니다. 손해보험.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살 하나 빼고. 알겠죠? 아유, 그렇습니다.
좀 과격한 주장이기는 합니다만 꽤 재밌는 생각입니다. 이 유튜버의 주장을 정리해서 말하자면 이렇습니다. 만약 손해보험의 질병사망을 생명보험 일반 사망보험만큼 가입한다면 자살을 제외하고는 손해보험의 사망과 생명보험의 사망이 같다는 겁니다. 보통 질병사망을 일반 사망만큼 많이 가입하는 경우가 많지 않아서 저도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이 유튜버의 주장이 좀 더 설득력이 생기도록 조정해 보겠습니다. 일단 보험금도 같은 정도로 조정합니다. 그리고 양쪽 다 동일하게 재해사망, 상해사망을 집어넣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 정확한 비교가 되겠군요. 자, 결론부터 얘기하겠습니다. 저번에는 약간 비아냥거리는 어조였지만 이번에는 궁서체로 확실하게 얘기합니다. 네, 저도 같다고 생각합니다. 자, 왜 그런지 설명을 하기 전에 죽음을 분류해 보겠습니다. 경찰에서는 죽음을 내인사, 외인사, 원인불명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내인사는 병사, 자연사를 얘기합니다. 외인사는 자살, 타살, 사고사, 교통사고, 산업재해가 속합니다. 외인사에서 자살을 제외하면 내인사는 질병사망, 외인사는 상해사망의 보험사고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전에 먼저 자연사를 살펴보죠. 자연사는 질병사망보험금이 지급될까요? 네, 당연히 지급됩니다. 근데 여기서 가끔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기서 문제가 생기는 이유에 대해서는 우리나라에서 보기 드물게 응급의학과 의사로서 의학 블로그를 운영하시는 국수집님이 그 이유를 밝혀주셨습니다.
바로 의사분들이 진단명을 적지 않고 사망의 기전만 적거나 신체의 상태에 대한 소견, 즉 노쇠 등으로만 적기 때문입니다. 자연사라고 하더라도 결국 질병의 원인이 최소한 한 가지는 있기 마련인데 말이죠. 자, 이제 다시 죽음의 분류로 돌아가 보죠. 내인사와 외인사를 설명했으니 남은 것은 원인불명 사망입니다. 원인불명 사망은 원래 내인사나 외인사 둘 중 하나에 속해야 됩니다. 다만 어딘지를 모를 뿐이죠. 유명 보험 유튜버는 부검하면 다 나온다고 하셨지만 이천십칠 년도 우리나라의 부검률은 전체 사망자 중 삼 점 일 퍼센트입니다. 변사자 중에서도 고작 이십삼 점 칠 퍼센트만 부검합니다. 변사자라고 하더라도 보통 타살 혐의가 없으면 경찰에서는 부검하지 않고 검시로만 종결하거든요. 그런데 이때 유족이 부검을 하자고 먼저 나서는 경우는 굉장히 드문 경우입니다. 그래서 돌연사의 칠십오 퍼센트가 관상동맥 질환으로 내인사임에도 불구하고 대부분 원인불명으로 남게 됩니다. 실제 케이스를 두고 생각해 보시죠. 다음과 같이 숲속에서 사망한 채 발견된 변사 사건이 있습니다. 검사는 타살 혐의점이 없으므로 검시 확인서를 발급하고 사체를 유족에게 인도해 주었습니다. 그 후 유족들은 화장을 하고 장례를 치룬 상태입니다. 이분들에게 다음과 같은 보험이 있습니다. 과연 어떤 보험금이 나갈까요? 좀 더 판단이 쉽도록 시체검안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사망의 종류가 써 있습니다. 기타 및 불상이군요. 아, 더 어려워지셨나요? 자, 그럼 상해사망 삼천만 원이 나갈까요? 질병사망 오백만 원이 나갈까요? 네, 예상하신 대로 답은 보험금이 적은 쪽인 오백만 원이 나갑니다. 질병사망은 자연사를 포함하여 모든 질병이 포함됩니다. 그래서 어느 쪽인지 모르면 적어도 질병사망보험금은 나가게 되는 거죠. 주로 이 보험증권처럼 상해사망보험금이 질병사망보험금보다 많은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저같이 보상일을 하는 사람들은 주로 이런 원인불명 사망에서 상해성, 재해성을 찾아내는 일을 주로 합니다. 또는 질병사망이나 일반 사망으로 처리되었던 건에서 상해성, 재해성을 찾아내기도 합니다. 이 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엔 질병사망보험금 오백만 원이 지급되었지만 이후에 조사를 통해서 상해성을 찾아냈고 결국 상해사망보험금 삼천만 원이 지급되었습니다. 하지만 보통은 손해보험인 경우 이 증권처럼 질병사망이 가입되어 있지 않은 분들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손해보험 가입자 대부분이 원인불명 사망이나 돌연사의 경우는 아예 보험금 지급을 못 받는 분들이 더 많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보험금이 지급되지 않는다고 오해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처음으로 돌아가서 다시 생각해보죠. 결국 자살을 제외하고는 생명보험 사망과 손해보험 사망이 같을 수 있다는 그 보험 유튜버의 말은 맞는 말입니다. 그럼 보험료는 어떨까요? 또 한 분의 유명 보험 유튜버이신 은결아빠님에게 부탁하여 사십 세 사무직 남성 이십 년 납 팔십 세 만기로 설계를 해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전 설계사가 아니라 보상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꾸 저한테 보험 설계를 물어보지 마세요. 저 모릅니다. 올바른 비교가 될 수 있도록 보험금도 똑같이 설정해 보겠습니다. 상세한 설계 과정은 우측 상단의 카드를 클릭하시면 볼 수 있습니다.
자, 결과를 보죠. 생명보험 쪽이 손해보험보다 육만 이천칠백칠십구 원 더 비쌉니다. 자살을 제외하고는 사망에 대한 보장은 똑같은데 보험료는 손해보험 쪽이 더 적으니 가성비 면에서는 손해보험 쪽이 더 뛰어나다고 할 수 있겠네요. 하지만 그래도 저는 사망보험금만큼은 생명보험 쪽에 손을 들어주고 싶습니다. 바로 그 자살에 대한 보장 때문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생명보험은 가입한 지 이 년이 넘은 경우 자살로 인한 사망도 일반 사망보험금을 지급합니다. 중앙자살예방센터의 이천십칠 년 성별 그리고 연령대별 자살 현황을 보면 사십 대부터 시작하여 남성들은 급격히 자살률이 증가합니다. 직업상 수많은 죽음들을 보아왔습니다. 어이없고 안타까운 이유로 삶을 스스로 마감하시는 많은 분들을 보아왔고요. 예상할 수 없는 인생의 파도에 갑자기 쓸려갈 수 있다는 것을 절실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십 대 남자인 저는 사망보험금의 의미에 충실하게 자살도 보장하는 생명보험 쪽에 손을 들어주겠습니다. 자, 요약 정리 들어갑니다. 손해보험의 질병사망은 병사와 자연사를 보상합니다. 원인불명 사망 또는 돌연사의 경우 상해사망과 질병사망이 함께 있다면 적어도 질병사망은 보상합니다. 결국 생명보험 사망과 손해보험 사망은 같습니다. 가성비 면에서는 손해보험이 더 좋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자살에 대해 보장하는 생명보험을 추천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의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저희는 보험금 지급에 대한 상담을 전문으로 합니다. 상담을 원하시거나 교육을 원하시는 분은 네이버에서 손해와보험연구소를 찾아주세요. 다음 편도 저희와 함께 해주십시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